강연할 수 있는 문이 열렸습니다. 나는 여러 도시를 순회하며 많은 고등학교 청소년들을 만나 집회를 인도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나의 어설픈 콩글리시로
내가 40년을 교육계에서 봉직하는 중 오늘 한국인 벤송 선생님은 청소년을 이해하고 감화시킬 수 있는 특별한 은사를 지닌 강사였습니다. 학생들이 강연 중 최대의 찬사와 경의를 보낸 연사였기에 말씀을 마무리하자 전교생은 연사에게 기립박수로 반응한 것입니다. 학교 교장인 저는 다른 학교들도 감동적이고 실질적인 강사를 원한다면 주저함 없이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아, 이게 웬일이죠? 염려와는 달리 그 반응이 의외로 좋았습니다. 이거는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회 후 학생들에게서 그리고 학교로부터 많은 편지는 그리고 격려의 편지, 추천의 편지들 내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반응을 힘을 얻어서 70년부터는 미국 여선교사가 세운 서울 정신여고 틴라이프 노래 선교단을 미국으로 초청해서 약 10년간 매해 초청을 해 Korean Teen to American Teens Mission Tour를 가지게 된 거였어요. 미국 청소년 집회는 제법 알차게 학교뿐만 아니라 디즈니랜드까지도 초청을 받아 찬양을 연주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반응이 있으면서 70년대 캘리포니아 주지사였고 10년 후 90년대 미 대통령이었던 레이건, 로널드 레이건 이분이 추천장을 보내주었어요.
미국에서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바른 시민이 되도록 비전을 제시하며 저들의 보람된 삶에 도전하여 주는 당신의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캘리포니아 주뿐만 아니라 전 미국 청소년들에게 당신의 메시지가 들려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추천하는 바입니다. 로널드 레이건.
너무 감사했어요. 미국 영화계에 젊은이들과 중년들의 우상이었던 배우 로이 로저스, King of Cowboys, 델 에번스, 여주연상을 받은 두 분이 우리의 미국 청소년 사역에 감동을 받고 그 자녀들이 바로 제가 집회하는 내 학생으로 그 아들 더스틴 로저스라고 하는 학생이 감동을 받고 신학교를 가기로 작정하게 되므로 그 배우들이 바로 제 사역의 홍보대사가 되어줘주고 집회에 나와서 사회를 맡아주고 하니 큰 아주 영향력을 끼치게 됐습니다. 그들은 큰 저택에 우리 노래선교단 8명을, 6명을 초청해서 민박을 하게 하고 거기에 머물면서 학교 집회를 그 지역에서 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국제 틴라이프 선교회 창립 이사로까지 협력해 주었으니 이 틴라이프 인터내셔널, 이 청소년 사역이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미국의 젊은이들의 3만 6천 명의 피에 대한 빚진 자로 생각한 거예요. 미국의 선교사들의 헌신으로 내가 예수 믿게 된 거에 대한 빚쟁이로 생각한 거예요. 그 빚을 갚고자 하는 열정과 헌신을 드리자 우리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해주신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리고 우리 삼남매도 미국에서 주인처럼 사는 귀한 삼남매로 성장할 수 있게 된 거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뿐입니다. 이렇게 연예인, 학교 교장들의 추천서와 교육청장의 주선으로 67년부터 80년까지 캘리포니아를 중심해서 다른 20개 주를 횡단하면서 전국적으로 학교 집회는 확산되어 나갔습니다. 참 너무 감사한 거지요. 가는 곳마다 신문사들은 우리 이야기와 행사를 기사화해 주었고 TV에서 초청해서 인터뷰를 한 것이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순회하는 가운데 주지사 명예시민권을 부여받고 또 가는 도시 시장들은 노래선교단원들에게 행복의 열쇠를 수여받고 저는 빚진 심령으로 11년간을 혼신을 다했더니 270만 명의 미국 젊은이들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을 많이 지면 많이 질수록 행복하게 마련입니다. 그 지은 빚을 갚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도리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더 축복해 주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성서에 너희가 무엇이든 여기 있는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월드비전은 밥 피어스께서 1950년 한병직 목사님과 더불어 한국에서 시작된 구호단체입니다. 월드비전 USA에 제가 자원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를 은퇴하면서는 거기 USA spokesman으로 북한에 여러 번 드나들고 아프리카와 몽골과 중국과 이런 곳에 사역을 제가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나 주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한 걸 보면 하나님은 세상에서 소외된 고아들이나 혹은 도움이 필요한 장애 교우들이나 이런 대상을 내 형제라고 주님과 동일시하고 계신 것을 저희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여러분, 우리가 갚으며 살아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그 은혜는 보이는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손길을, 복을 끼치고 섬김을 끼칠 때 주님의 빚을 갚는 것입니다. 가난하거나 신체에 장애가 있는 것은 수치스러운 게 아니에요.
다만 차이에 불과합니다. 차이가 있는 것뿐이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각각 차이를 두셨어요. 그 차이들이 피차 인정하면서 서로 섬기며 조화를 이루어 무지개처럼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본래 사람을 피차 빚을 지기도 하고 빚진 자의 심정으로 갚으면서 살도록 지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빚을 피차 갚으며 살라고 우리 각자에게 가정을 주셨어요. 이웃을 주셨어요. 그리고 한 세상만 주셨어요. 인생은 반복되지 않습니다. 천국은 받은 은혜의 빚을 이웃에게 갚으며 사는 사람들의 곳입니다. 오늘 우리는 각양각색의 장애를 지닌 형제자매들이 저들이 해낼 수 있는 재능으로 이렇게 멋있는 조화를 이루는 무지개 예술단이 창단됐습니다. 생존 경쟁에 시달린 이 사회에 이제 조화를 이루는 큰 가족으로 더불어 사는 21세기 한국 사회를 이루는데 바로 이 무지개 예술단이 촉진제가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무지개 예술단을 여러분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